기다려라, 푸들이. Hello! 어서 오세요. 푸들이. 친구 왔어.
피곤했다.
아이. 해연 로그예요, 여러분.
이거 저 멀리 뒤에 해모로가 있어. 여기 해모로는 진짜 옛날부터 있었던 해모로고.
사람 없어. 너무 좋아. 도착했습니다.
이미 옷도 다 갈아입었고요. 이제 놀면 돼요.
여기. 자기 어때? 첫 바지? 어때?
빨리 타고 싶은데?
<laughs>
아니? 우리 애는 왜 저럴까?
근데 그래도 놀았는데 다들 머리가 안 젖었어.
밑으로 내려봐.
헝.
어느 곳을 먹을까?
난 육개장.
육개장?
우와. 안 돼요. 너 웨이크 하고 맞아. 웨이크 하고 오세요. 너 그 맛있겠다. 뭐야? 야.
찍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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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인정.
아마도.
역시 UDT.
예?
<laughs>
저기 뭐 먹어?
아니.
그럴 줄 알았어.
위에 저건 뭐야?
아 맞아. 아니 놀러 왔는데
그니까 출발도 안 찍었어. 안 찍었어.
인스타도 하나도 안 찍고. 오.
예예예. 예. 고마워.
물이 되게 잘 뜨거워 완전. 오늘은 내
오징어 구하기.
고!
아 빠지고 싶긴 한데
너무 너무 차갑지 않겠어?
진짜 너무 차가워. 빠지고 싶은데. 아 아니야.
신났어 신났어. 아 너무 차가워.
아, 됐다.
개웃겨 개웃겨.
편하게.
하나 둘 셋.
어디 갔어? 김디두. Let's go let's go.
잠깐만. 저기 있어 저기. 잠깐만. 이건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야. 아이.
아, 준비! 1번 레인 김지수.
2번 레인
윤수영. Ready
go!
아, 잠깐만, 우리한테 물 다 튀기잖아, 이러면.
찍어야지, 자기야.
지도 오빠 승! 1번 레인.
우리도 해, 우리도.
자, 2번 레인.
김연하 좋아. 준비!
시작!
고! 여기까지! <laughs> 오케이.
이거 해달이 입은 거지?
지수 오빠. <laughs> 표정이 얼었어. 와, 진짜 어떡하냐. 아. 지수 오빠. 재밌었어?
예.
<laughs> 아프지 마, 자기. 아플 것 같아. 우와. 우와. 저 바베큐 구워지는 것 봐. <gasps> 미쳤다.
이거 먼저 먹자. 아니,
얼음 가져와야 돼.
얼음? 얼음 기력 보충해야죠.
왜? 맥주 3명 찍는 거야? 나도.
와, 이거 봐. 아, 그렇게 즐거워? 말로 해, 말로 그렇게 즐거우면.
죽을 뻔했어.
자기가 보여준 그거 같아.
자, 이제 세 명만 일어나 볼까요?
반짝반짝 실한.
네, 우승자입니다.
오!
네, 깜짝 우승자죠. 네. 세 명만 일어나 볼까요? 두 명 일어났어요. 네. 자, 자꾸 나오세요. 아, 끝났어, 나와. 네. 아, 축하합니다.
너무 웃겨.
네, 우승했어요. 네. 자, 1번과 2번, 3번 중에 어떤 걸 고르겠습니까? 아, 1번이 아이패드였고 2번은 아이폰이었어요. 3번은 그냥 티켓입니다. 예, 좋습니다. 잘 가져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분은 선물 받.
전 페이커.
아, 그래, 그만. 청춘은 바로 지금이다. 아!
아!
오늘 외롭게 혼자 먹는
아, 목 다 썼다.
네, 지금부터 그냥 편하게 즐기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어떡해.
수색 정찰인데.
수색, 수색, 시작.
수색.
보여? 보이긴 해? 어, 다행이네.
아, 너 나도.
<laughs> 둘이 똑같이 4번 했어.
약지로 드릴게 그러면.
<laughs> 맘 약해서 못 때릴 거면서.
눈 감을게. 진짜 세게 때려줘. 나.
아, 이마 패였어. 이마 패였어. 저기 필러 쏙 들어갔어. 어떡하지?
우리 가평 언제 가?
여기 어딘데? 여기 우리 집이야?
인도 받고 있었는데. 자기도 이러면
아, 너무 웃겨. 광자 아파.
개웃겨. 미치겠어.
아.
진짜 마지막이야.
야, 진짜 찐막. 야, 진짜 찐막.
아니야, 하나 읽은 게 아니야. 하나 조커야.
아, 나 진짜 안 바꿀게. 나 진짜 안 바꿀게.
진짜 마지막이야.
아니, 네.
잘.
티나게.
과연?
아, 이 새끼 딱 걸렸어.
어디야?
아니에요. 아니.
브이로그에 기본이 안 돼 있는 혜빈이.
고약 먹기.
나 이거 먹고 싶어. 맛없어.
아, 저게 자기야 진짜 효과 제일 좋아.
근데
얘들아, 모여.
이렇게 만나서 반가워. 내일 또 봐. 안녕.